일 정도 지금 lockdown이 들어갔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There are lots of swaps. There's lots of comparisons. Uh, the best case, O N is is.
안녕하세요, 준이에요. 호주에서 이제 일 학기를 마치고 지금은 이제 이 학기 수업을 시작했어요. 총 네 과목을 일 학기 때 들어가지고 지금 성적이 나왔거든요. 호주 성적 그 나누는 기준은 또 한국이랑은 다르더라고요. 한국은 막 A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나누는데 호주는 High Distinction, Distinction, Credit, Fail 뭐 이렇게 한 다섯 개로 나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다가 적을 건데 이렇게 등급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제 이제 일 학기 성적은 얼마나 나왔냐? 어, 세 개의 High Distinction이랑 한 개의 Distinction을 받았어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마음에 들진 않죠, 아무래도. 처음에 진짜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호주에서 대학교를 다닐 때 어, 오십, 점수가 오십 점 이하로 떨어지면은 fail이라는 걸 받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수업을 다시 들어야 돼요. 어, 한 학기 시간을 또 날리는 건 또 물론이고 돈도 엄청 많이 다시 내야 되니까 어, 엄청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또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는 이유는 지금 제가 사는 서호주 퍼스는 되게 코로나로부터 안전을 했어요. 근데 아, 이제 집에 왔으니 벗어도 되네요. 아무튼 그런데 최근에 한 명이 이제 시드니로부터 퍼스로 온 사람이 걸려가지고 한 사 일 정도 지금 lockdown이 들어갔어요. 그래도 저는 카페에서 이제 takeaway로 계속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큰 타격을 받고는 있지 않아요. 그냥 한두 시간 일찍 끝나는 거 사실. 근데 아침부터 오래 일하니까 음, 그냥 일, 한두 시간 끝나면 사실 기분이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뭐 코로나 때문에 큰 타격을 받고 있지 않고 그냥 단지 마스크만 쓰고 다니고 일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카페에 출근하려고 이제 train station으로 가고 있습니다. 새벽 다섯 시이고 아, 지금 또 lockdown이라서 길거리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뭐 좋은 징조기도 하죠. 아, 이제 일 끝나고 다시 이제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The field of data security and what is legal or illegal. So that sums up our class.
<laughs> What's that, taco? <laughs>
I see.
I wanna try gold. She said doesn't take anything. Look.
Oh,
Let's try the bread inside.
what? Just right sweet.
Mm.
You can tell this is sweet potato or not.
Oh, what flavor is it?
I don't know. It is sponge and cream, I think.
I can't taste potato.
Yeah. I know, it's just really good cake.
There are lots of swaps, there's lots of comparisons. Uh, the best case, O N, is, is for a sorting algorithm, that's pretty good because I mean, we already know that the best possible sort would be O N. Um, that